안녕하세요. 꿀물하우스입니다. 아유, 긴 여름 동안 저희 그 플록스가 또 이렇게 많이는 아니지만 이렇게 펴주고 있어요. 어쩌면 좋대요. 이렇게 플록스가 흔들어 줬더니 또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조금이지만. 아이고 세상에나. 올해는 유난히 더 많이 펴주고 있어요. 플록스가. 어쩌면 좋대요. 흰색 그리고 이색. 요것도 이렇게 펴주고 있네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. 플록스는 꼭 여름에 있어야 될, 어느 집이든지 이렇게 있어야 할. 이거 보세요. 이쪽으로 봐도 펴주는 거. 물론 많지는 않아요. 이젠 끝물이니까. 세상에 이렇게 펴주는 꽃이, 아유, 그 어느 꽃보담도 굉장히 이쁜 꽃이에요. 너무너무 이쁜 꽃. 정말 이 다른 꽃은 없어도 이 꽃은 있으면 참 좋은 거고요. 야, 이 조화로움이 얼마나 이쁜지. 아, 그리고 여기 문빔도 얘는 어떤 게 피고 어떤 게 지는 건지 모를 정도로 계속 피고 지고 해요. 이거 보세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옆에서 이렇게 지금 얘네들은 지금 피어야 할 애들, 이거 지금 여기 꽃대가 올라왔죠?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 지금 꽃대가 이거는 이게 가늘가늘 해가지고 어떤 게 올라오고 어떤 게 내려오는 건지, 이건 지금 이게 새순인 것 같아요. 새로 올라왔나 봐요. 잘 모르겠어요. 이런 건 지금 우리가 관심 있게 봐도 봐지지가 않아요. 하여튼 이런 게 씨가 이제 씨방이 되겠죠. 이렇게 좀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이게 기울어지네요. 자, 이런 건 지금 핀 지 얼마 안 된 애들이고, 얘네들은 이제 다 폈고, 하여간 얘네들은 계속 피고 지고, 어이구 이뻐지고 있어요. 저쪽에는 많이 폈고, 이건 문빔 이렇게 피고 지고 있고요. 자, 며칠 있으면 필 용담, 이렇게 보라색 용담이 곧 피기 직전입니다. 조만간에 아마 2, 3일, 3, 4일 후면 필 것 같아요. 용담이. 자, 또 하나 신기한 거. 자, 이거 안개꽃.
이게 지금 안개꽃이요. 이게 지금 봄에 이게 봄에 폈던 그 안개꽃이거든요. 이런 것들이 이게 마른 것들, 이게 마른 것들 안개꽃들인데요. 요 밑에 안개꽃들이 이게 다시 새로 나는 것들이에요. 이런 게 잘 자란 것들 이거. 이게 지금 싹이 올라와서 이렇게 또 좀 피고 있어요. 이렇게 새로 이게 좀 있으면 또 올라오면 필 것들. 신기하죠? 얘네들이 두 번 이모작을 한다고나 할까요? 이렇게. 그런데 이제 얘네들이 이제 가을에 꽃이 한번 피면서 얘네들이 또 씨방을 또 날려서 내년 봄에 얘네들이 또 꽃을 또 저기 씨방이 내려와서 또 내년 봄에 또 꽃을 펴줄 애들이에요. 그래서 안개꽃이 내년에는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하여튼 용담은 키가 크지도 않으면서 봄부터 그렇게 뭐 소쩍새가 우는 게 아니고 봄부터 그렇게 싹이 올라와서 있었던 애들이랍니다. 키도 작아요. 뭐 한 뼘 정도의 키로밖에 안 돼 있고요. 자, 그 옆에 아이고, 거북머리는 그렇게 이쁠 줄 알았더니 피자마자 뭐 떨어지고 얘네들도 이렇게 뭐 얘네들은 활짝 피는 애들이 아니고요. 그냥 요렇게 돼버리는 애들이에요. 거북머리처럼만 돼버리지 뭐 이게 활짝 피는 게 아니고요. 이래 돼요. 이렇게만 되는 게 거북머리 꽃이에요. 그래서 이러고 떨어져요. 이러고. 이거 보면 이러고 떨어져서 씨방이 날리는 건지 어쩌는 건지 씨방이 여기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어떤 게 씨방인지 이게 핀 건지 진 건지 얘하고 똑같아요. 생긴 게. 이게 핀 건지 진 건지 모르겠어요. 아마 위로 피는 걸로 보아서 얘는 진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아유, 관심도 없어가지고. 이거 보세요. 이게 지금 여기 이게 떨어진 거거든요. 근데 얘는 필 거거든요. 신기해. 뭔지 모르겠어요. 하여튼 얘는 거북머리가 이렇게 생겼어요. 얘 사람을 많이 부풀게 만들더니 꽃이 이러고 말아요. 기쁨. 하여튼 그냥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또 이뻐요. 하여튼 내년에는 기억하고 있다가 올라올 때 좀 싹둑싹둑 잘라서 삽목도 좀 해보고 키 좀 작게 키워볼 생각이에요. 근데 이쁘기는 해요. 근데 벌레가 많이 물어서 얘네들은 피다 많은 애들인 것 같아요. 지금. 예, 벌레 약도 좀 쳐야 되는데 이러고 있답니다. 그리고 꽃범의 꼬리는 마치 꽃이 떨어지니까 꼭 깻잎 같아요. 들깨처럼 이 안에 씨가 있나?
아, 들깨같이 생겼어. 들깨처럼 생겼는데 들깨는 아닌 것 같고, 들깨는 뭔가 씨가 있는 것 같지. 하여튼 얘는 뭐 뿌리 번식도 많이 하니까 어느 정도 되면 싹둑 잘라줘야 되려나 봐요. 그렇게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얘네들도 하늘바라기 올해 이쁘게 못 봤어요. 얘네들이 벌레가 좀 생기고 막 이래갖고 이쁘게 못 봤는데, 그래도 하늘바라기가 하나 정도는 있어줘야 되는데 빨간색이 이뻐서 올해 살까 하다가 말았는데요. 아니, 꽃이 종류가 저희 너무 많아가지고 안 사도 될 듯 싶어요. 그래서 그냥 안 사는 걸로 했어요. 그리고 여기 바늘꽃. 야, 바늘꽃 이뻐요. 바늘꽃 올해 제대로 진짜. 바늘꽃도 제가 우리 여기 홍천에서는 월동이 안 돼요. 여기 경기도 양평군 지평면 용문면 용문산이 있는 데는 용문산까지 저희가 가는데 한 15분 20분 걸리는데 거기는 월동이 돼요. 이 아우라라 가우라 또는 뭐 바늘꽃이라고 하는데 거기는 월동이 되는데 저희는 안 돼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그래도 항상 사요. 한 포트만 사요. 두 포트도 아니고 한 포트만 사서 봄에 이게 신상품으로 나오는데 한 포트 사갖고 저는 이걸 뿌리 찍기로 해갖고 제가 좀 넓게 심어요. 그래서 뭐 몇 줄기가 심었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두 줄기나 세 줄기로 심었던 것 같아요. 그래갖고 이제 좀 넓어졌는데 위에서는 묶어줬지만 이렇게 해서 이쁜 게 본답니다. 저는 뭐 한 포트를 봐야 3,000원이니까 3,000원 주고 사갖고 가을에 이쁜 꽃으로 이렇게 보는데요. 월동이 절대 안 돼요. 뿌리로도 안 되고 씨로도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해마다 사는데 그래도 이 가을에, 가을이죠 이제는, 가을에 이렇게 이쁜 꽃을 볼 수 있으니까 참 보기 좋아요. 이쁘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여기는 또 이거 저것도 다알리아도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다알리아는 좀 따뜻한 지역에서 되지, 우리 여기 그 다알리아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지금 몇 군데 제가 심어놨는데 이건 얻었기 때문에 얻었어요. 공짜로 얻어갖고 한 7, 8그루를 심었는데 제대로 꽃을 못 피우고 그냥 이제 추워지니까 밑에서 다 이렇게 죽어버려요.
공짜라도 이 정성이 간 만큼 꽃을 봐야 되는데 제대로 못 보고 있어요. 이거는 공짜로 얻어도 저는 이제 내년부터는 안 심을 생각이에요. 아유, 이건 막 힘들게 심고 힘들게 정성을 쏟았는데 제대로 꽃을 못 보고 있어요. 이게 지역에 따라서 꽃을 볼 수 있는 게 있고 볼 수 없는 게 있고 그런데 이렇게 힘들게 정성 들인 것만큼 꽃을 못 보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그 다알리아는 안 심는 걸로. 오, 저거 저 벌이 좀 희한한 게 큰 게 왔어요. 자, 이렇게 저희 바늘꽃을 보면서 오늘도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